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흙군입니다. 오늘 다시 들은 마크 시간, 오늘 건축할 거는요, kang제로님께서 의뢰하신 호러펠 샌즈입니다. 참고로 건축 전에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굉장히 좀 복잡하니까 그 약간 복잡한 거 싫으신 분들은 미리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건축에 필요한 블럭은요, 검은색 양털, 빨강색 양털, 눈블럭, 회색 양털, 노란색 양털, 부드러운 사항, 네더 사마귀 블럭, 빨간색 콘크리트입니다. 그럼 바로 건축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검은 색깔 들어주시고 바닥에다가 다섯 칸 설치해주세요. 그 다음 맨 처음 설치했던 쪽 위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그리고 한 칸 띄우고 빨간색 양털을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앞쪽 한 칸 띄운 곳에다가는 눈블럭 한 칸, 그리고 이 끝에 쪽에다가는 회색 양털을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빨간색 양털에서는 검은색 양털로 한 칸, 회색 양털에서는 검은색 양털로 두 칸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검은색 양털 맨 끝쪽에서 각각 위로 한 칸씩 더 설치해 주시고, 여기 앞쪽에서는 검은색 양털로 안으로 두 칸, 그리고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 반대쪽 끝쪽에서도 똑같이 검은색으로 위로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위쪽을 빨간색 양털 이용해서 따다다닥 이렇게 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 위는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맨 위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리고 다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해서 이런 모양 만들어 주신 다음 여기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아래로 일, 이, 그 다음 맨 아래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섯 칸을 바닥에다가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쪽은 여기 <clears throat> 보이죠? 여기 발, 반대쪽 발이랑 제일 가까운 쪽에 빨간색 양털, 그리고 이어서 여기 옆에다가 회색 양털 두 칸 해주시고, 이어서 회색 양털 옆에다가는 빨간 양털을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회색 양털 위에다가 한 명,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위를 전부 다 빨간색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아래쪽 빨간색 양털 여기 옆쪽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옆으로 두 칸, 그 다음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한 칸 해주시고, 여기 위를 전부 다 검은 양털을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해서 양쪽 발 전부 다 만들었고요. 그럼 이어서 여기 발끝 쪽으로 와주세요. 그 다음 이쪽에서 양쪽 모두 검은색 양털로 위로 세 칸 올라가 주셔야 돼요. 그 다음 처음 설치했던 거랑 두 번째 설치했던 거에서 각각 바깥쪽으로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위로 세 칸, 첫 번째랑 두 번째 설치했던 것에서 옆으로 한 칸씩 이렇게 해주신 다음 이어서 여기 위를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설치했던 거에서 안쪽으로 한 칸 설치, 그 다음 여기 옆에다가 노란색 양털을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안쪽으로 두 칸 해주시고 이어서 노란색 양털 두 칸씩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바지 끝쪽으로 와주시고 여기 이 맨 끝쪽에서 한 칸 띄워주시고 이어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맨 안쪽에 현재 설치해 놓은 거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여기 가운데 칸은 위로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계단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맨 끝쪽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여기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올라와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쪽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내려와 주신 다음 이쪽에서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쪽에다가는 이 네더 사마귀 블럭을 한 칸 설치, 그리고 이어서 위로 일, 이, 그 다음 이쪽에서 대각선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이쪽이랑 이쪽을 이제 대각선으로 이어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그 다음 여기 위쪽에서 <clears throat> 두 번 더 올라가 주셔야 돼요. 두, 이제 세로 두 칸짜리로 이렇게 세로 한 칸, 세로로 한 번, 이어서 세로로 이렇게 두 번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맨 위쪽에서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쪽에서 옆으로 두 칸 더 가주시고 여기서 여기 세 번째 거를 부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아래로 내려와 주시고 여기 계단 설치해 놓은 쪽에서 여기에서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리고 다시 계단 쪽으로 다시 원위치, 그 다음 이 위에다가 빨간색 양털을 한 칸, 그 다음 빨간색 양털에서 검은색 양털로 양옆으로 두 칸씩 가주시면 돼요. 일, 이 이렇게 해주시고 빨간색 양털 위에다가 한 칸 이렇게 검은색 양털 설치해 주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안쪽으로 두 칸 설치해 놓은 쪽에 붙어 주신 다음 아래 바라봐 주시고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쪽 옆보다 한 칸 더 높게 높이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제 이쪽에 어떤 색을 어떻게 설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회색 양털을 들어주시고 지금 여기 제 눈앞에 있는 구역 보이시죠? 이쪽은 전부 다 회색 양털을 이용해서만 채워주시면 돼요. 이쪽만. 그리고 이제 여기 손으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눈블럭 들어주시고 여기 네더 사마귀 옆쪽을 딱 이렇게 한 칸씩만 설치. 그리고 여기 아래쪽 눈블럭 위에다가는 콘크리트, 그 다음 위쪽 눈블럭에다가는 빨간색 양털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콘크리트 옆쪽 여기 빈 공간에다가는 네더 사마귀 한 칸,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는 빨간색 콘크리트, 이제 바깥쪽으로는 빨간색 양털을 위로 설치해 주세요. 그 다음 네더 사마귀 블록 위에다가는 부드러운 사암을 이렇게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사암 옆에 있는 양털 위에다가는 콘크리트 한 칸, 그리고 콘크리트 위에다가는 네더 사마귀, 그 다음 옆에 빈, 빈칸은 이제 빨간색 양털 이용해서 이렇게 채워주시면 돼요. 그 다음 네더 사마귀 여기에서 한 칸 위쪽에다가 이제 한, 똑같이 네더 사마귀 하나 더 설치. 그 다음 여기, 여기 보이죠? 여기 있는 이쪽 검은색 양털 여기 아래쪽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여기 위에다가 회색 양털을 한 칸 해서 이렇게 막아주세요. 그 다음 이제 여기 현재 보이는 이 빈 공간 둘은 전부 다 회색 양털로 일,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아래쪽 바지는 전부 다 검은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되고요. 일단 그럼 반대쪽 팔도 만들어 보도록 하죠. 반대쪽도 똑같이 맨 끝쪽에서 한 칸 띄워주신 다음 위로 한 칸 해주시고 바깥쪽으로 두 칸, 그 다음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와 주세요. 한 번, 두 번 해서 이렇게 두 번 올라와 주시고요. 그 다음 맨 끝쪽에서 위로 두 칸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위로 한 칸, 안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쪽, 여기 보이죠? 여기로 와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부드러운 사암 한 칸, 그 다음 안쪽으로 검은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위쪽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검은색 양털 위에다가 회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 회색 양털에서 양옆으로 검은색 양털 각각 두 칸씩 가주시면 돼요. 회색 양털 위에다가 그리고 검은색 양털 한 칸, 여기에서 바깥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다음 이쪽 검은색 양털에 딱 붙어주시고 아래 바라봐 주신 다음 일자로 쭉 해서 여기보다 한 칸 더 높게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팔 안쪽은 반대쪽이랑 여기 저쪽 반대쪽이랑 똑같이 이쪽은 회색 양털을 이용해서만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이쪽에는 이제 빨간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그죠? 여기 가운데 여기 홈에다가 위로 쭉 설치해서 이렇게 이어주신 다음 맨 아래쪽 여기 옆에다가 한 칸, 여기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다음 이쪽 검은색 양털에서 한 칸 띄어서 여기 끝 쪽에 있는 검은색 양털 옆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위를 한 칸, 여기 위에다가 회색 양털 한 칸 딱 설치해서 이렇게 막아주시고, 이어서 이 온 나머지를 전부 다 회색 양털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럼 일단 <clears throat> 여기 몸은 각자 이제 남은 구역 전부 다 회색 양털로, 그 다음 아래쪽 바지는 검은색 양털로 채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호러펠 샌즈의 몸통 전부 다 채우고 왔고요. 그럼 이제 여기 가운데 만든 다음 이어서 여왕 옆에 목 쪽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맨 여기 가운데로 와주신 다음 검정색 양털 들어주세요. 그 다음 이쪽을 첫 번째 칸으로 해서 이쪽이 다섯 번째 칸으로 기준을 잡아주신 다음 일, 이, 삼 그리고 오 번에다가 각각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이 번과 삼 번에서 각각 위로 한 칸씩 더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네더 상위 블럭 들어주시고 네 번째 칸에서 위로 두 칸, 다섯 번째 칸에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빨강색 양털을 여기 두 번째 칸에다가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검정색 양털을 다시 들어주시고 네 번째 칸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노란색 양털을 다섯 번째 칸에다가 한 칸, 그 다음 네더 사마귀 들어주시고 일, 이, 삼 번에다가 각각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네더 사마귀를 두 번째 칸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검정색 양털을 세 번째와 다섯 번째 칸에서 각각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이어서 네 번째 칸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첫 번째 칸에다가 노란색 양털 한 칸입니다. 그 다음 이어서 다시 첫 번째 칸에다가 첫 번째하고 세 번째 칸에서 네더 사마귀로 위로 한 칸씩, 그 다음 노란색 양털을 다섯 번째 칸, 검정색 양털을 네 번째 칸, 그 다음 빨간색 양털을 두 번째 칸에, 그 다음 이어서 노란색 양털을 첫 번째 칸, 그 다음 네더 사마귀를 두 번째와 네 번째, 그리고 검정색 양털을 세 번째, 그 다음 빨간색 콘크리트를 다섯 번째에다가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하고 네 번째에다가 각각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에다가 검정색 양털 한 칸씩, 그 다음 여기 세 번째에다가 눈블럭, 그 다음 첫 번째에다가 네더 사마귀 설치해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몸통을 전부 다 만들어 주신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다시 검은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가운데 눈블럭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검은색 양털 양옆이랑 위에다가 각각 눈블럭을 한 칸씩 설치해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눈블럭 양옆에다가 각각 검정색 양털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위쪽 지금 보이죠? 위쪽 눈블럭 옆에 있는 검은색 양털에서 각각 위로 두 칸씩 올라가 주시고요. 이어서 이 위에다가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위쪽 눈블럭 옆에 있는 검은색 양털에서 옆으로 이렇게 두 칸, 그리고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검정색 양털로 옆으로 두 칸씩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아래쪽에다가 눈블럭 각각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눈블럭 양옆에다가 검은색 양털을 한 칸씩 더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그 다음 이어서 이제 여기, 여기 옆쪽에 있는 테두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여기 어깨 끝으로 와주세요. 그 다음 이쪽에서 대각선 위로 세 번 올라가 주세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 올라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번 올라와 주셨으면요, 이쪽에서 안쪽으로, 아니, 바깥쪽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총 네 번 올라와 주셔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 이어서 네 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 네 번째 할 때 여기 옆에 설치했던 거는 안 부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 <clears throat> 이어서 반대쪽, 아이고, 반대쪽으로 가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반대쪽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 반대쪽 어깨랑 똑같은 곳에서 대각선 위로 세 번, 둘, 그 다음 이어서 <clears throat> 셋, 그 다음 이쪽에서 안쪽으로 대각선 위로 두 번 올라와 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쪽에서 안쪽으로 이제 똑같이 네 번 올라주세요. 둘, 셋, 그 다음 이어서 넷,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이렇게 각각 이제 여기 양옆 이렇게 테두리를 만드셨으면요, 이제 여기 가운데 있는 이제 호러펠 샌즈의 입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여기 저기 설치해놨던 거 보이시죠? 이쪽 가운데로 와주시고, 이 가운데다가 눈블럭을 한 칸, 그 다음 이 위로 검은색 양털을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쪽 검정색 양털 옆에다가 눈블럭과 노란색 양털을 각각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눈블럭에서 여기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이 옆에다가는 빨간색 양털, 검정색 양털 다시 설치해 주시고, 이 옆에다가 다시 눈블럭, 그리고 다시 검은색 양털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각각 여기 아래쪽에다가도 검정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해서 이렇게 막아주신 다음, 여기 눈블럭, 여기 맨 끝이 보이죠? 여기 맨 끝에 있는 눈블럭에서 위로 검정색 양털로 위로 두 칸 해주시고, 옆으로 쭉 설치해서 여기를 일자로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노란색 있는 쪽에서는 똑같이 일단 노란색 옆에다가 검정색 양털 한 칸, 이 옆에다가 눈블럭 한 칸, 그리고 눈블럭 옆에다가 검은색 양털 한 칸 해주시고, 요, 요쪽 검정색 양털에서 위로 한 칸, 나 바깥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이어서 위로 한 칸에서 입꼬리 만들어 주신 다음 이쪽도 위에 쪽에서 일자로 이어주시고 눈블럭 아래쪽에다가 한 칸 설치해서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여기 지금 보이죠? 이 빨간색, 여기 검정색 양털 맨 끝쪽에 있는 검정색 양털 옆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빨간색 양털 옆이랑 아래에다가 각각 검정색 양털을 한 칸씩 설치. 그 다음 여기 맨 끝쪽에 있는 검정색 양털에서 위로 두 칸, 안쪽으로 한 칸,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여기 위쪽에 설치해놨던 거에서 아래로 한 칸 해서 일자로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검정색 양털 한 칸 더 설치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대충 보이죠? 느리는 여기 샌즈 얼굴 곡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은 <clears throat> 여기 입꼬리 아래, 여기 입꼬리 대각선 아래쪽에 있는 이쪽 검정색 양털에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설치. 그 다음 이쪽에서 아래로 한 번 더 내려가 주시고요. 이어서 이쪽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한 번 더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위로 일, 이, 그 다음 안쪽으로 한 칸, 이어서 위로 한 칸 해주신 다음 똑같이 여기 설치해놨던 거에서 아래로 한 칸에서 이어주신 다음 이어서 맨 끝쪽에서 위로 한 칸에서 이렇게 똑같이 얼굴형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만들어 주셨으면요, 이제 이쪽, 이쪽에 이제 어떻게 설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란색 양털을 들어주시고 여기 입 바로 아래쪽으로 와주세요. 그 다음 이 아래쪽에다가 두 칸 설치. 그 다음 이쪽에서 옆으로 일, 이, 삼, 사 해주시고 이어서 노란 양털 위쪽 빈 공간을 각각 한 칸씩 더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끝, 여기에다가 두 칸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일, 이, 삼. 그 다음 위쪽 빈 공간에다가 한 칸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빨간색 양털 설치, 아니 빨간색 양털 들어주시고 노란색 양털 여기 옆쪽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여기 아래쪽 내려와 주시고 이쪽 검정색 양털 옆에다가 네더 사마귀 블럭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쪽 검정색 양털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 옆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네더, 네더 사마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쪽 위에다가 빨간색 콘크리트 한 칸, 그리고 아래에다가 네더 사마귀 이렇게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반대쪽도 일단 이쪽으로 와주시고 이쪽 검정색 양털에서 대각선 아래랑 대각선 위에다가 각각 네더 사마귀를 한 칸씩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쪽 검정색 양털 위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쪽 지금 보이죠? 이쪽 검정색 양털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위로 두 칸 해주시고 첫 번째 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위쪽으로 올라와 주신 다음 이쪽 지금 보이죠? 여기 가운데 칸 이쪽 아래에다가 네더 사마귀, 그리고 여기 옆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해주신 다음 이제 이쪽은 전부 다 부드러운 사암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얼굴 만들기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위쪽 테두리부터 만든 다음 이제 가운데 만들어 봅시다. 그 다음 일단 여기 끝쪽으로 와주시고 이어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 옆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위에다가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두 번째 칸에선 위로 두 칸, 그 다음 해서 가운데에서는 여기서 옆으로 두 칸 먼저 가주신 다음 여기 옆, 여기 보이죠? 이쪽 첫 번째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여기 옆에다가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옆, 옆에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설치했던 거에서 각각 위로 한 칸씩 올라와 주시고, 이어서 이 첫 번째에서는 아래로 두 칸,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칸에서는 아래로 세 칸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맨 아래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이 위쪽에서는 옆으로 이렇게 두 칸 더 해주시고, 이어서 여기 위에다가 한 칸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여기 반대쪽 끝쪽으로 와주시고요. 그 다음 이어서 여기에서 대각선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일, 이, 삼, 그 다음 이어서 여기 두 번째 칸에서 아래로 한 칸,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칸에서 위로 한 칸 해주시고 옆으로 일, 이, 삼, 사 해서 이렇게 옆으로 네 칸 가주시고, 이어서 세 번째 칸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으로 한 칸 더 해주시고, 이쪽 검은색 털이랑 이쪽 검은색 털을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렇게 이어주셔서 머리 테두리를 전부 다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눈블럭 들어주시고 입 가운데로 와주신 다음 이 가운데다가 눈블럭 세 칸, 그리고 이어서 눈블럭 위에다가 검정색 양털 세 칸, 그리고 가운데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빨간색 양털 들어주시고 이 입꼬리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위에서 위로 한 칸, 그 다음 양옆으로 각각 한 칸씩, 그 다음 검정색 양털을 들어주시고 빨간색 양털에서 각각 위로 두 칸씩 올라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입꼬리 위에다가 이제 눈블럭 한 칸, 그 다음 이쪽에서 위로 일, 이, 삼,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아래쪽으로, 아래쪽에서는 옆으로 두 칸, 그리고 이어서 여기 가운데다 빨간색 양털 한 칸, 그리고 이어서 여기 주변을 검정색 양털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제 호러펠 샌즈에 있는, 이제 여기 얼굴에 있는 핏자국 전부 다 알려, 건축해 드리도록 하죠. 일단은 빨간색 양털 들어주시고 여기 맨 아래쪽에다가 한 칸, 여기 대각선 위에다가 한 칸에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 여기 위쪽에다가는 콘크리트로 아래로 두 칸 해주시고 여기 아래에다가 빨간색 양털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여기 눈 맨 끝쪽에다가 각각 빨간색 양털 한 칸씩 설치, 그리고 이 가운데다가 네더 사마귀, 그리고 여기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쪽에서 위로 올라가서 딱 한 칸에서 이렇게 네더 사마귀를 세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네더 사마귀 들어주시고 여기 상처 위에다가 한 칸 위, 그 다음 여기서 대각선 아래로 한 칸, 그리고 여기 아래에다가 한 칸 더해서 이렇게 세 칸 딱 설치해 주신 다음 코 위쪽이랑 여기 위쪽을 빨간색 양털 이용해서 일자로 쭉 설치해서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네더 사마귀 들어주시고 여기 옆쪽에서 옆으로 한 칸, 그 다음 여기 옆에다가 콘크리트 한 칸, 그 다음 여기 눈 위, 가운데서 위로 두 칸 해주시고 빨간색 양털을 여기 상처 여기 맨 끝쪽에서 아래로 두 칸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이어서 이제 얼굴 나머지 부분 전부 다 눈, 그리고 이게 아래쪽 목 부분은 전부 다 이제 사암을 이용해서 채워주시면 돼요. 그럼 일단 전부 다 채우고 와서 이제 마지막 인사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의뢰받은 호러펠 샌즈 전부 다 건축 완료했고요. 요즘 이제 약간 영상이 좀 긴 게 올라가고 있어서 다음 주엔 좀 간단한 걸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그럼 다음 주에 봬요. 빠빠이.